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의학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재밌는, 아, 재밌다기보다는 좀 심각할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가 살균제로 알려진 과산화수소, 요거 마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예전에 이란에서 알코올을 마셔가지고 사망한 케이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좀 애매모호합니다. 사실 이게 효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소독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 감염내과 대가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우주 선생님 잘 아시죠? 우리 매일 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어, 현황도 얘기해 주시고 여러 가지 외국 논문을 또 일일이 찾아가면서 최신 뉴스를 알려주시고 있는 우리 고대 구로병원 감염내과 김우주 교수님이십니다.
예, 그 이진한 기자님의 이제 유튜브 채널 제가 처음 출연입니다.
네.
이게 예, 반갑고 여러분 어, 처음 만나뵙게 돼서 어, 영광입니다.
아, 네네. 여러분, 그 김우주 선생님 구독자분 꼭 저한테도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다른 게 아니고요. 이번에 주제가요, 딱 준비를 했습니다. 에탄올, 여러분, 이게 에탄올 맞죠, 선생님?
예, 맞습니다.
네. 우리 에탄올 그러면 이게 알코올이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있는 그런 소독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네.
이 바로 이 소독제가 있는 거고, 우리가 흔히 손, 뭐 열심히 또 어, 손 씻기 하면서 뭐 또 세정제 이런 거 할 때 주로 많이 쓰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자, 선생님, 이거 과산화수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대체?
네. 예, 지금 저, 어, 두 가지를 오늘 가져왔는데요.
네.
이 지금 우선 에탄올 이 손소독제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에탄올이 포함된 손소독제를 많이 씁니다.
네네. 네네, 에탄올. 네네.
병원에서도 쓰고 또 휴대용 손소독제도 보면 대부분 예, 육십 퍼센트 이상의 손소독제입니다.
아, 네네네. 예, 뭐 물컹물컹한 거 쫙쫙 뿌려서 손 딱 닦으면 돼.
예.
그게 바로 한 알코올의 육십 퍼센트였습니까?
예, 예. 예, 저도 뭐 제가 갖고 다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저도 갖고 다니고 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렇게 갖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
네, 저, 아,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이 휴대용 손소독제의 다, 대부분이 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에탄올입니다.
네네. 네. 아,
아, 항상 이거 사실 때 여기 보면 아, 용법, 용량, 아, 내용물을 꼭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네네.
여기 보면 에, 원료 약품하고 성분, 예, 에탄올이 팔십삼 씨씨니까 팔십삼 퍼센트짜리죠.
네네. 아, 네네. 네네. 야, 이게 팔십삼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건데요, 이거는.
예. 예, 이거는 이제 상처 소독용, 예, 병원에서 쓰는 걸로 가져왔기 때문에 보통 입원한 환자분들이 상처가 생기고 고름이 생기면 그 소독할 때 꼭 에탄올 사용하죠.
상처 소독요. 아, 네네네. 네네. 상처라는 게 뭐 삔데 먹는 데가 아니라 이렇게 칼로 베이거나 뭐, 뭐 찰과상 해가지고 뭐, 뭐 균이 들어간 의심 고름이 생기거나.
베이거나 뭐 균이 들어가서 이제 고름이 생기고 또 뭐 수술하고 나서 이제 좀 발적이 생기고 고름이 생기는 경우에 그때 이제 에탄올, 그 다음에 이제 베타딘이라고 소위 옥도정기도 사용을 하는데, 어, 이 에탄올은 항상 필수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네. 네네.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아까 전기 아닙니까? 옥도정기.
아까 뭐 빨간 약 베타딘이라고 하는 거죠.
아, 빨간 약. 아, 네. 베타딘.
어,
네네네. 아, 이게 상처 소독제 필수로 쓰이는 그런, 어, 용액이군요.
그렇죠. 예.
네네.
근데 이제 뭐 잠시 아까 뭐 이 기자님 말씀하셨듯이 그 이란에서 초기에 코로나십구가 많이 유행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에탄올 소독을 못 찾고 메탄올이라고 하는 메탄올, 옛날에 이제 그 자동차 부동액을 지금 메탄올 안 쓰지만 과거엔 그걸 썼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어어.
그러니까 공업용 알코올인 메탄올을 에탄올로 잘못 오인해서 마시고서 눈이 멀거나 돌아가시기까지 했어요.
선생님, 근데 이렇게 이제 소독이 된다는 개념으로 따지면 마시면 위에 있는 각종 그 세균 덩어리, 이상한 덩어리, 이게 다 소독되는 거 아닙니까?
이란에서는. 네. 네.
아, 소독되는데.
소독되지만 이게 몸으로 흡수되면서 본인도 소독이 돼서 이제 죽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
아, 그리고 이게 점막세포가 굉장히 약한 세포들 아닙니까?
사람 목숨을 앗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걸 다 손상시킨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손상시키죠. 예, 그래서 항상 이거 뭐, 이 성분명을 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메탄올, 공업용 알코올 절대 안 됩니다.
네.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거는 팔십삼 퍼센트니까 마시면 안 되죠.
요거는 어떻습니까? 요거 마셔도 됩니까?
이것도.
아, 이것도 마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안 되죠. 예.
그럼 육십 퍼센트는 괜찮습니까?
육십 퍼센트는 뭐 우리가 이제 뭐 빼갈이나 이런 게 육십 퍼센트긴 한데, 우리가 뭐, 예, 고량주 같은 경우, 그 뭐 오십, 오십칠 퍼센트 이 정도가 가장 높은 것 같고, 육십 퍼센트 이상 된 건 잘 못 본 것 같아요.
아, 그, 네네. 네네. 아, 근데 이걸 또 마신다는 건 좀 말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이거는 의료용으로 쓰이는 알코올 소독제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거를 마시거나 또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소독제를 정맥 주사한다고 그래서 또 문제가 됐었잖아요.
네네.
이거 정맥 주사하면 안 되죠.
네네네. 아, 이거는 완전히,
이건 뭐 피부에 상처 소독 아니면 손 소독에만 써야 된다.
네네. 네. 야, 이거 혈관이 짜부라들겠습니다. 이거 진짜 잘못 넣다가는요.
그러니까요. 예.
네. 자,
뭐 간도 손상이 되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죠.
네. 자, 그러면 요거는 좀 이제 알겠는데요. 이 과산화수소라는 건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실 겁니다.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요 제품을, 어, 음용을 하면 좀 뭐지, 당뇨병, 암, 뭐 탈모, 아토피 등등의 이 효과 좋다라고 이렇게, 어, 치료 효과 있다. 그래서 뭐 심지어 유튜브에서도, 어, 저 아닌 다른 유튜브에서 그렇게 또 광고를 해가지고 큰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굉장히 큰, 이게 과산화수소라는 거죠.
저도 지금 이 기자님이 이제 그 말씀하셔서 찾아보니까 그런 놀랄만한 일이 우리나라에 있, 있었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예, 이건 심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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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하죠.
아, 우리나라에도 있고요. 네. 이거 마시는 거와 거의 비슷한 뭐 놀랄만한 일인데요. 네. 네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요즘 코로나십구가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없고 이제 겁나지 않습니까?
네네.
뭔가 지푸라기라도 짚고 싶고 뭔가 효과가 있으면 거기에 이제 의존하고 싶은 불안한 심리, 공포를 이용한 공포 마케팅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돼서, 왜 그런고 하니 세계보건기구에서 이 에탄올하고 과산화수소 에이치 투 오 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소독하는 효과가 있다.
아. 네네. 네. 아.
이런 이제 보고들이 나오니까 어 그러면 이거 먹어도 되겠네 이런, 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네. 아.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손에 묻었을 경우는 우리 손의 피부가 개-, 각질 세포가 굉장히 탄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침투를 못하죠.
표피세포 침투를 못하는 반면에 우리 입안에부터 해가지고 위에서 각종 장 세포는 흡수가 너무 잘 되는 침투가 가능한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아마 이거를 뭐 마셔서 예방한다라고 하는 근거 없는, 어, 루머 또는 그걸 이용한 공포 마케팅, 예, 그렇게 되고 있는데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네네. 네네.
절대 그래서는 안 되고,
과산화수소가 뭡니까, 그래서?
과산화수소는 에이치 투 오 투인데 이것도 이제 병원에서, 어, 결합해서 거품이 납니다.
수소하고 산소가 결합되어 있는.
거기 이제 산소 라디칼이라고 해서 산소가 거품이 나면서 균을 죽입니다.
아. 네네.
균의 저 막을 파괴시켜서 세균을 죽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에탄올이 이제 주로 쓰이지만, 어, 입원 환자 중에서 수술하고 그 창상에 고름이 많이 나온다. 여러 가지 상처가 많고 지저분하다.
음.
그럴 때 과산화수소를 이제 그 거즈에 묻혀서 거품이 나는 걸로 이렇게 이제 고름 같은 걸 제거하는, 청소하는.
아, 먼저 이걸 사용하는군요.
그렇죠. 먼저 이 과산화수소로 해서 창, 어, 창상을 좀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에탄올을 사용하는 거죠. 그 용도로 이제 과산화수소가 많이 쓰이는데, 아, 이게 이제 일반인들한테 지금 뭐 이렇게 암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상한 용도로 사용된다는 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네네네. 네, 이렇게 의학적으로 좀 증명이 안 된 이런 소위 말해서 가짜뉴스 아닙니까, 그죠?
네, 네.
이게 마치 또 일반인들한테는 마치 아, 될 것 같다? 어? 치료될 것 같다? 그런 느낌도 탁탁 드는데 이런 가짜뉴스를 이게 에스엔에스 타고 이렇게 탁 퍼지는 순간 일반 혹하기 쉽거든요.
그렇죠. 네.
이걸 어떻게 좀 그럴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교수님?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이, 뭐 이진환 기자님이나 뭐 저나 이 의사들이 정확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해서 그 정보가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바르다고 봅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지금 뭐 다들 전전긍긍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뭐 밖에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왠지 불안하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 불안해하고 이제 걱정 많은 분들이 이 마케팅의 또 주 대상이 되는데, 이제 그런 분일수록 이 유튜브나 소셜 네트워크 미디어에 퍼지는 가짜 뉴스에 현혹되기 주-, 쉬운데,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는 뭐 이 기자님이나 우리 같은 의사들이 정확한 정보를 빨리 발빠르게 전달해서 그게 퍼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 또 일반인들은 또 뭐 근거 있는 또 밀, 믿을 만한 전문가들의 아, 말을 듣도록 해야 됩니다.
네네. 네네. 네네.
이제 근거 없는 것은 이제 혹하기 쉬운데, 사실은 뭐 이 기자님이나 뭐 저나 아, 이런 그 인포데믹, 소위, 어, 정보 전염병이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이것도 예, 잘못된 루머와 정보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인포데믹을 막기 위해서 이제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정확한 정보를, 어, 알고 거기에 따라서, 어, 예방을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자, 이런 영상에 좀 댓글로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좀 이렇게 의학적인 근거를 좀 찾아서 좀 이렇게 답변을 좀 드리는 방법도 좀 활용해도 될 것 같고요. 다시 정리하면요, 우리가 저 빨간 약이란 베타딘이 있고, 그죠? 아까 전기라는.
네, 네, 네.
근데 여기 아, 에탄올이 있고 과산화수소가 있고 세 가지가 사실 병원에 쓰이는 소독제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게, 이게 헷갈리는데 언제 언제 쓰이는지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뭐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에탄올입니다. 이건 상처 소독에서 아주 핵심이고, 예, 마시면 됩니다.
네네. 마시면 안 돼요. <laughs> 네네.
이 손소독제로도 우리가 이제 갖고 다니면서 하고 가장 많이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 투 오 투는 과산화수소는 상처 중에서 굉장히 지저분한 상처가 있습니다.
네네.
고름도 많았고 딱쟁이도 많고, 그걸 처음부터 에탄올로 소독하기보다는 과산화수소로 해서, 어, 거즈에 묻혀서 이렇게 그 고름 제거하고 뭐 딱쟁이 제거해서 좀 청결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에탄올로 소독을 하고, 또 마지막에 이제 옥도정기 베타딘 그걸로 상처 이제 보라색이거든요.
네네. 아, 네. 네네. 아. 네네.
네, 보라색인데 이렇게 발라서 그게 마르면 이제 균이 다 죽는 겁니다.
네네.
그런 순서대로 이제 소-, 상처 소독을 하는데, 아마 이제 가정주부님들은 집에 이제 애들이 이제 다치고 뭐 해서 집에 에탄올이나 옥도정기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네네. 음, 네. 아, 네네네.
응급, 응급구조함에.
네네.
예, 이제 거기에 있는 성분으로도 이제 이 에탄올이나 또 옥도정기가 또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아. 그럼 집에 과산화수소 없으면 그냥 그 좀 지저분한 상처는 물에, 흐르는 물에 좀 씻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에탄올하고 베타딘을 쓰면 된다.
비누로 해서 씻고, 그렇죠. 예, 예. 네.
여러분, 그 베타딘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 저 입안에 그 이렇게 가글린처럼 이렇게 뿌리는 쓰는 모양이 있죠.
예, 스프레이 모양으로 있죠. 예.
그건 어떻게 괜찮습니까?
예, 그거는 이제 지금 보통 감기나 인후통, 뭐 목감기나 목에 뭐 인후염 있을 때, 세균성 뭐 편도선염 있을 때, 그 이제 베타딘 스프레이다 보니까 이 스프레이니까 양이 많지는 않아요.
괜찮, 네. 네네. 네. 아.
그냥 표면에만 묻는 거니까 이 편도선에 이제 균이 있거나 아, 편도선염이 있으면 그걸 뿌려주면 균이 죽어서 좀 빨리 낫는다는 거죠.
네네. 음. 네네. 아, 그러니까 그 베타딘 같은 경우 입안에 이렇게 잠시 약간 뭐 이렇게 삼켜도 큰 문제는 없겠네요.
그렇죠.
그죠? 그런 스프레이니까요.
스프레이니까 뭐 이게 소량이죠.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상 그 소독제에 관련된, 그런데 이 소독제가 그냥 바이러스와 세균을 많이 죽이는데 우리 몸 안에, 우리 입 안에 들어간 이 세균 죽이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정상세포도 같이 죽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어, 앞으로도 우리 김우주 쌤하고 가끔 이런 좋은 정보 같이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